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네, 유일모터스 윤 팀장입니다. 요즘에 하도 위에서 야외에서 찍었더니 어, 말을 하, 자꾸 이제 목소리를 크게 내다 보니까 조금만 하면 이제 목이 쉬어버리더라고요. 목소리가 또 막 갈라지고 그러니까 오늘은 이렇게 실내 매장에서 촬영을 하게 됐어요. 자, 오늘 일단은 오늘 갖고 나온 차량은 아만티입니다. 아만티. 네, 아만티라는 얘기는 뭐냐면 뉴 오피러스 차량을 미국으로 이제 수출이 나가면서 수출 나갈 때 이름이에요. 네, 수출 나갈 때 이름, 미국에서의 이름이죠. 뉴 오피러스의 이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팔 년, 이천팔 년 시월 등록이고요. 형식은 이천칠 년 형식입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이천칠 년식을 미국에서 구매를 하셨다가 이천팔 년 시월에 한국으로 갖고 들어오신 겁니다. 예. 이천팔 년에 한국으로 갖고 들어오신, 예. 그 차량을 이제 쭉 이제 국내에서 운행을 하시다가 판매를 해주신 거죠. 간단하게 좀 설명드릴게요. 뉴 오피러스 아만티, 예, 지에이치 삼팔공입니다. 삼팔공, 삼천팔백 씨씨라는 얘기죠. 예, 수출형이고요. 그래서 등급이 아만티라고 보시면 돼요. 어, 주행거리는 지금 구만 한 칠백 마일 정도 라고 하면, 어, 키로수로 환산을 하면 대략적으로 한 십사만 킬로 내외 왔다 갔다 하겠죠. 예, 그 정도고. 그리고 교-, 어, 사고는 성능상에서 완전 무사고고요. 완전은 아니에요. 예, 본네트하고 조수석 앞에 휀더, 예, 그리고 앞 라디에이터 서포트 이렇게 교환이 들어갔습니다. 근데 성능상에는 무사고로 나오죠. 어차피 볼트 체결 방식의 부품들이 교환이 된 거니까. 그리고, 어, 성능상에서 오일, 오일팬 쪽에서 미세누유 하나 나왔습니다. 미세누유 하나 나왔고, 어, 그냥 가격부터 말씀드릴게요. 저희가 지금 이 차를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 삼백팔십만 원이에요. 삼백팔십만 원 메리트 있지 않습니까? 네. 물론 수출형이다 보니까 이제 국내에서는 오피러스라고 하면 이칠공, 이천칠백 씨씨 모델들이 가장 많아요. 많지만 얘 같은 경우에는 삼천팔백 씨씨예요. 미국은 사실 이제 기름값이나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처럼, 어, 비싸지 않기 때문에 배기량들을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이제 최대한 높은 배기량을 선호를 하죠. 그렇다 보니까 얘도 이제 그런 모델인데, 어, 장점이라고 하면 저렴한 이 지금 이제 이 아만티 등급은 옵션 등급이나 이런 것들은 상당히 좋아요. 옵션 유무나 이런 것들은 상당히 좋은 편이기 때문에, 그리고 고배기량이고 그렇다 보니까, 어, 쭉쭉쭉 이제 뻗어나가는 그런 느낌이 있을 거고, 가장 중요한 메리트는 가격입니다. 가격 삼백팔십만 원 정말 저렴합니다. 예, 그리고 뭐, 어, 큰 사고 없이, 예, 단순 교환 정도 이렇게 있는 차량. 그리고 제가 사실 이 차를 시운전을 해봤지만, 어, 차 상태는 나쁘지 않습니다. 예, 완전히 뭐 신차처럼 좋은 건 아니래도 나쁘지 않아요. 차 상태는 좋습니다. 예, 그래서 가지고 나온 거죠. 겠지만 시운전을 해봐, 해본 결과 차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가격적인 메리트를 안고 가지고 나와 봤습니다. 외관부터 한번 보면서 또 설명드릴게요. 자, 뉴오피러스 아만티 차량입니다. 자, 요 그릴이 수출형이에요. 국내에는 이 그릴이 없습니다. 그래서 뉴오피러스 타시는 분들이 요 수출형 그릴을 찾아서 장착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 근데 요 차량은 그럴 필요가 없겠죠. 그리고 여기 이제 차폭등이라 그러죠. 앞뒤로 차폭등이 들어갔어요. 요 차는. 예, 뭐, 뭐 미국이 땅이 넓고 하니까 어두운 곳이 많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여하튼 예, 차폭등 들어갔고, 타이어 상태 지금 뭐 그냥 쑥 들어가죠. 예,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았습니다. 그리고 외관 쫙 볼게요. 근데 이제 수출형에는 이제 사이드 리피터가 빠졌어요. 사이드 리피터가. 이거 보고 뒷타이어, 뒷타이어도 마찬가지 구십 퍼센트 이상. 타이어는 교체하실 일은 없겠네요, 당장에. 예, 여기 이렇게 아만티라고 딱 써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오피러스, 어, 오피러스 특유의 이제 로고가 붙어 있죠. 차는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하니 예뻐요. 관리 상태나 이런 것들은 아주 상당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뭐 한번 나오시면 같이 시운전 해보고 공업사 점검 통해서 미비한 부분이 있는지 한 번씩 체크해보면 좋겠죠. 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자, 브이식스 엔진. 네, 굉장히 정숙, 정숙합니다. 브이식스. 네, 지금 굉장히 조용한 상태죠. 요즘에, 어, 지디아이 엔진이나 이런 것들은 이렇게 약간씩 탁탁탁탁 거리는 소리가 엔진에서 특유의 소리로 나는데, 얘는 그런 거 없이 굉장히 정숙한 상태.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뭐 이 차량도 마찬가지 고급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커버가 다 덧, 덧대 있어요. 네. 뭐 엔진룸은 뭐 크게 설명드릴 부분도 없겠네요. 진동도 굉장히 좋고 엔진이 굉장히 좋아요. 지금 짱짱한 상태. 네. 그리고 본네트 교환 있고요. 이쪽 휀더 교환 있고, 이 앞에 라디에이터 서포트 여기 이 부분이죠. 이렇게 지지대 부분인데 이 부분까지만 딱 교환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일팬 쪽에 미세누유 하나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 닫을게요. 자, 실내에 탔어요. 어우, 오늘 날이 은근히 추운데 아주 따뜻하고 좋네요. 주행거리 구만 칠백이십사 마일이라고 돼 있죠.
얘는 이제 어, 환산하면은 뭐 우리 달봉 피디가 알아서 환산해 주겠지만 십사만 킬로미터 정도 대략 될 겁니다. 예, 그 정도고, 여기 가운 이제 속도 계기판을 보면 바깥쪽에 큰 숫자가 마일이고요. 그 안쪽에 이제 키로수로, 예, 표시가 되죠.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어, 핸들 리모컨 이렇게 있습니다. 이쪽에 보면 크루즈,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뭐 그 외에 기능들 있고, 메모리 시트 얘도 마찬가지 들어갔어요. 그리고 어, 전동 페달, 전동, 전동으로 페달 위치를, 포지션을 만질 수 있는 전동 버튼 들어가 있고, 예, 윈도우 스위치, 전 좌석 오토죠. 자, 수출형, 수출형 차들 대부분을 보면, 어, 이제 전동 접이식 백밀러가 안 들어갑니다. 그, 그 사실은 뭐냐, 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예, 굳이 만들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그거를. 땅이 넓으니까 우리나라처럼 이제 협소하지가 않지 않습니까? 그리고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은 국내에 들어와서 따로 매립을 하셨어요.
배우 박소연이에요.
그러니까 따로 매립을 하셨고, 후진 한번 넣어볼게요.
좌우로 정렬 좌우로 정렬 이오팔팔 이오팔팔.
좀 기다렸다가. 예. 자, 요즘 내비는 아닙니다. 예. 자, 후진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안 들어옵니다. 후, 후, 예, 후방 카메라 장착을 안 하신 거죠? 이건 따로 후방 카메라만 장착 가능하시고요. 굳이 필요 없으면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운전석, 동승석, 예, 열선 오 단계까지 조절할 수 있고요. 그리고 오디오 이렇게 들어갔고, 그 밑에 에어컨 공조기 들어갔죠. 예, 오토 에어컨. 그리고 밑에 체인지 레버 이씨, 이에스씨 이제 기능이고, 저, 저것도 마찬가지 뭐 차체 제어 장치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전전, 전반적으로 실내 상태, 실내는 이제 베이지 톤이거든요. 뭐 오피러스가 이제 요런 베이지 톤 차량이 많은데, 어, 전반적으로 아주 깔끔한 상태. 예, 요거를 삼백팔십만 원이라고 하면 뭐 모르겠어요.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왜 제가 이 차량을 촬영하게 됐냐면, 그런 식의 차량을 찾으시는 사실 우리 구독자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통화를 하다 보면. 예, 조수석 전동 시트까지 들어갔고요. 어, 일단은 수출형에는 옵션이 많이 없는 걸로 알고 계시는데, 그래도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상당히 풍부한 옵션들이 들어가 있어요. 예, 사이드 커튼 들어가 있고, 뒷자리도 한번 타볼게요. 그리고 여기 보면, 예, 후방 카메라, 예, 장착하셨어요. 아, 후방 카메라란다. 후방 센서 장착하셨고, 이씨엠 룸미러 들어갔고, 자, 이 차도 마찬가지 판, 예, 썬루프가 들어갔죠? 예, 썬루프. 어, 있을 건 다 있어요. 없을 건 없고 있을 건 다 있어요. 말이 좀 웃긴가? 여튼, 예, 굉장히 깔끔한 상태. 요, 요런, 이거 이런 대형 세단을 삼백팔십만 원에 언제 타보겠습니까? 그리고, 어, 제가, 어, 시운전 결과를 말씀을 드리면 엔진 미션 상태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고, 하부, 예, 뒤쪽에서 약간의 울림은 있으나 그걸로 어떤 지금 뭐 운행 중에 거슬림이 있다거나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차 상태는 전반적으로 금액 대비 아주 좋은 상태. 나빴으면 안 찍었겠죠? 예, 좋아, 좋고 제가 자신이 있으니까 촬영을 한 겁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뭐 그거 외에는 특별히 크게 설명드릴 부분은 없네요. 자, 뒤쪽 이동해서 한 번 더 보고요. 실내 상태는 제가 좀 이따 한 번 더 촬영하겠습니다. 굉장히 넓고 깔끔합니다. 그리고 이쪽도 아만티라고 딱 되어 있어요. 굉장히 넓네요. 높이는 높지 않은데, 예, 이 폭이 굉장히 넓어요. 자, 예, 속도 제한 스페어 들어가 있고요. 어, 사용을 약간은 한 번, 한두 번, 몇 번 정도는 하셨나 봐요. 그리고 이건 뭐지? 검은 봉지는? 예, 여기에 이제 볼트 같은 게 좀 들어가 있네요. 휠 볼트 같은 거 여기 들어가 있어요. 죄송합니다. 제가 감기가 걸려가지고 자꾸 코를 먹네요. 전반적으로 뒤쪽 아주 깔끔한 상태. 딱 보이, 그냥 제가 설명 안 드려도 보이시죠? 오피러스야 워낙에 또 인지도가 있는 차량이니까. 아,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이 차량들 어차피 그, 어, 수출형 같은 경우에는 국내하고, 어, 차량 그 통과 기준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런 강판이나 하부 부품들이나 이런 것들은 내구성이 좀 더 좋아요. 왜냐면 좀 더 고가니까. 이 기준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차량도 마찬가지죠. 뭐 철판에 부식이 있다거나, 예, 그런 경우 전혀 없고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어요. 외판도. 자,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오피러스, 뉴 오피러스 아만티 차량이에요. 미국 수출형 제품이고요. 어, 이천칠 년, 아, 이천칠 년식과 팔 년에 역수입. 나가, 나간, 미국에서 출시된 차량을 역수입한 차량입니다. 그래서 마일은 구만 마일 정도 됐는데, 어, 대충 이제 주행거리로 환산을 하면 십사만 킬로 정도 된 차량이고요. 본네트 앞에 라, 어, 우, 우, 조수석 펜더 그리고 라디에이터 서포트까지 교환이 들어간 성능상의 무사고 차량입니다. 오일팬에 미세누유 하나, 누유면 잘못되는 건데 미세누유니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그리고 썬루프까지 추가 장착했고요. 차 뭐 외관이나 내관 굉장히 깔끔한 상태입니다. 얘를 우리가 판매하고 있는 금액 삼백팔십만 원이에요. 비싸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뉴 오피러스로 합산을 해서 시세를 봐도 가격은 굉장히 저렴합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없고 하여간 굉장히 좋은 차량이니까, 아, 가격 대비 아주 가성비 좋고 성능이 좋은 차량이니까 한 번씩 문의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바람이에요. 마무리하겠습니다.
아우, 제가 감기가 걸려서 자꾸만 코를 먹어요. 죄송하고요. <laughs> 아침부터 계속 그러네요. 약을 먹었는데도. 자, 어, 항상 열심히 하는 우리 유일모터스 되겠고요. 윤 팀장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Made a mistake last night. Maybe I can make it right. Sat down closer, baby. We can talk about it. No need to be mad. Hate to see you sad. Yes, I know I'm crazy, crazy about you, crazy about you.
I know I'm a flirt sometimes. I know I get drunk some nights. I know I get way too high. I just wanna live it up with you. I know that it might be tough. I know when you've had enough. It's just how I show my love. Darling, can I live it up with you? I know I'm a flirt sometimes. I know I get drunk some nights. I know I get way too high. I just wanna live it up with you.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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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Darling, can I live it up with you?
Made a mistake last night. Maybe I can make it right. Sit down closer, baby. We can talk about it.
Made a mistake last night. Maybe I can make it right. Sit down closer, baby. We can talk about it. No need to be mad. Hate to see you sad. Yes, I know I'm crazy, crazy about you, crazy about you. Here with me.